빨리 살려줘야 돼요. 살릴 거면. 쟤네 내려오고 있을 때. 살려줘요.
아, 잠시만요.
아,
쟤는 온다. 앞에, 앞에, 앞에
죽었다 이거.
살려야 되는데 지금.
정면 사람?
그냥 가요. 그냥 가. 가요. 가 가 가 가.
그냥 가요?
같이 죽어요. 같이 죽어. <clears throat>
아, 미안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 내 앞에. 내 앞에 노란색.
얼마, 얼마나 앞에?
야, 저 바라보는, 바라보는 앞에. 바라보는 삼십 미터. 바로 앞에.
술탄 술탄. 죽었다 이거 도현님.
어, 왜 안 보이지?
빵.
여기 숲 바로 앞에.
아,
아이고.
도현님 방향 보고 그냥 쏘면 돼요.
나 지금 오른쪽에, 어, 왼쪽, 오른쪽 다 있어.
왼쪽에도 있어요, 왼쪽에.
잣됐다. 어떡하지?
기는 소리.
어... 쟤네가 자리가 너무 좋다. <laughs> 산투성이 자르고 왔어야 되는데.
나무 뒤야?
예, 나무 뒤에 있을 거예요.
아씨. 수류탄 날라오네.
술탄.
아. 얘 없네.
섬광 다 날라온다.
저 옆에 있는 놈은 이이제이 해야겠다.
옆 오른쪽 뛴다. 오른쪽 뛰었어요.
오른쪽 안 쏠 거야. 안 쏠 거야. 안 쏠 거야.
예.
네, 쏘면 위험.
근데 제가 날 먼저 볼 텐데.
이제이 바지 벗어요. 그러고. <laughs> 빨리 벗어.
<laughs> 맞아.
빨리 벗어요.
어?
아니, 딴 했어.
제, 어?
어?
제 지, 진운병 맞았어.
어, 앞에 있다.
앞에.
일단 쟤끼리, 어, 두
아니, 안 쏴야 돼. 안 쏴. 어, 저, 전
잡아야 돼요.
명이다.
쏴야겠다.
안 그러면 못 잡.
나이스! 나이스!
나이스.
와, 이거 두 명이었네, 쟤네.
우후. 잘했다.